6월 5일. 오늘부터 일기를 쓰기로 했다. 거울을 보자. 나답게 보이는 정말 멋진 녀석이 보인다. 얼굴과 배에 상처가 있는데 별로 신경 쓰지 말아야지. 6월 6일. 요즘 모르는 사람들이 말을 건다. 인간성 좋은 분들 같다. 6월 7일. 일에서 돌아왔는데 방이 평소와는 다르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조사해도 이상 없다. 6월 8일. 확실히 누군가 있다. 닫았을 문이 열린 채 있고 부엌은 엉망이다. 경찰을 불렀다. 6월 9일. 감식조사에 의하면 방에서는 내 지문 밖에는 안 나왔다는 모양이다. 나의 지나친 생각이었던 것 같다. 6월 10일. 그 녀석이 밉다. 정말 밉다. 6월 11일. 일기 쓰는 것도 괴롭다. 거짓말이라고 말해줘. 6월 12일 이후로 미기입. 신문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다. 도내 아파트에서 남자가 죽었다. 범인의 목격 정보는 없음. 경찰의 조사에서는 방에선 싸운 흔적도 없고 남자의 지문 외 그 어떤 지문도 나오지 않았다.